네, 일 번이 지금 못 보였고요. 네, 잘 보이시죠? 네. 세 장, 세 장입니다. 일 번이 뽀뽀했고, 사십오 번, 사십이 번, 십팔 번. 여러분들 이거, 이 부분은 여러분 뽀뽀 맞습니다. 삼십칠 번입니다. 여러분들 이 부분은 과거 영상 보시면은, 예, 제 자동에서 네, 뽀뽀가 당번인지 아닌지, 예, 좀 대충은 파악할 수 있죠. 예, 대충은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 어, 자기만의 방법으로 또 당번들을, 어, 자동을 보면서 그렇게 또 연구를 해야 되죠. 예, 자동을 보면서. 예, 그것이 숙제 같아요. 예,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그 부분이 숙제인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두 번째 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좋아요, 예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칠 번이 또, 예, 뽀뽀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예, 여기 또 삼 연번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. 또 과거 영상 보시면은 제 자동에서 제가 직접 한 거니까, 예, 자동에서 삼 연번이 또 어떻게 나오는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예, 삼 연번이, 예, 제외수다, 당번이다. 예, 그런 부분들은 과거 영상 보시면은, 네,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예. 음. 보시면 또 다음 장, 마지막 장입니다. 이 부분 보시면은, 예, 여기 삼십구 번 있습니다. 뽀뽀했고요. 예, 삼십구 번 뽀뽀. 삼십사 번이네요. 뽀뽀했습니다.
이 번에서 바로 이십팔 번 갔네요. 야, 이건 또 저는 한 로또 생활 오래 했지만은 이 번에서 이십팔 번을 바로 간 것은 또, 또 거의, 거의 안 봤는데 이건 또 무슨 의미, 의미가 있을 것인가. 예, 참, 예, 십이 번이 또 대각으로, 예, 됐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요. 예, 건강하십시오. 코로나 조심하세요.